설탕보다 치명적인 음식 3가지 이렇게 먹으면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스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찾아왔어요. 사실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는 음식들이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혈당을 무섭게 치솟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보기엔 건강식처럼 보이는 음식들이 사실은 혈당 폭탄이었다니 충격적일 거예요. 그렇다고 아예 끊기는 어렵죠. 통밀빵도 먹고 싶고 떡도 가끔은 먹고 싶고 김밥도 간편해서 자주 찾게 되는 음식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음식들을 조금 더 똑똑하게 혈당을 덜 올리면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혈당 잡는 식사법 실천하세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통밀빵 이야기입니다. 사실 통밀빵 때문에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건강하다고 해서 비싸게 샀는데 의미가 없다고? 이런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시중에 판매되는 통밀빵 대부분이 사실 정제밀가루에 설탕을 섞어 만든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냥 색만 갈색으로 만들어 놓고 통밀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진짜 통곡물빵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원재료명을 꼼꼼히 봐야 하는데 함유량을 꼭 확인해야 해요. 원재료 중 통밀이 가장 앞에 있는지 확인하고 함유량도 확인하세요. 둘째, 먹는 방법도 중요해요. 그냥 빵만 먹지 말고 올리브유를 찍어 먹거나 100% 땅콩잼을 발라 먹어보세요. 지방이 혈당 반응을 완화시켜주거든요. 셋째, 단백질과 채소를 곁들여 샌드위치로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닭가슴살, 삶은 달걀, 아보카도, 상추처럼 단백질과 섬유질을 추가하면 소화 속도가 느려져서 혈당 스파이크가 줄어들어요. 다음은 떡 이야기예요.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떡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쌀로 만들어서 건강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떡은 쌀을 갈아서 응축한 거라 혈당 지수가 80 이상이에요. 설탕이 70 정도인데 그 이상인 거죠. 특히 인절미 같은 건 설탕 고물까지 묻어있으니까 정말 혈당 폭탄이죠. 그렇다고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떡을 아예 못 먹는 건 아니에요. 거꾸로 식사법을 통해 양 조절만 하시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거꾸로 식사법은 탄수화물을 먹기 전에 식이섬유와 단백질 음식을 먼저 섭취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샐러드, 삶은 달걀, 두부 이런 것들 말이죠. 이 거꾸로 식사법은 혈당 상승을 막는데 정말 효과가 좋아요. 섬유질이 먼저 위에 들어가면 마치 방패막이 역할을 해서 뒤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거든요. 주의할 점은 거꾸로 식사법에 기대어 너무 많은 떡을 먹지 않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김밥이에요. 김밥은 정말 억울한 음식 1위가 아닐까 싶어요. 채소도 들어있고 김도 몸에 좋고 건강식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김밥의 주재료는 흰 쌀밥이에요. 김밥을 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밥 한 줄에 밥 한 공기가 거뜬히 들어가거든요. 여기에 단무지의 당분, 햄의 나트륨까지 더해지니까 혈당에 정말 치명적이죠.
하지만 김밥의 재료를 조금만 바꾸면 건강식이 될 수 있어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현미밥이나 보리밥으로 바꾸는 거예요. 혈당 지수가 확실히 내려가요. 더욱이 요즘 유행하는 밥 대신 달걀 지단을 넣은 키토 김밥도 좋은 선택이에요. 포만감은 높이면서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단백질도 챙길 수 있어요. 집에서 만드실 때는 나트륨이 적은 재료를 선택해서 염분까지 줄이면 훨씬 건강해져요. 단무지 대신 오이 또는 햄 대신 닭가슴살 이런 식으로 바꿔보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보너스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음식을 다 먹고 난 뒤에 10분 정도만 가볍게 걸어보세요. 집 주변 한 바퀴 아니면 집 안에서라도 좋으니까 움직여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혈당이 절반 가까이 낮아질 수 있어요. 무릎이 건강하고 올바른 자세를 안다면 스쿼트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탄수화물을 먹은 후에는 근육이 당을 소모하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해요. 정리해드리면 통밀빵은 진짜 통곡물로 고르고 올리브유와 채소, 단백질을 곁들여 먹기. 떡은 거꾸로 식사법으로 섬유질을 먼저 섭취하고 조금씩 나눠 먹기. 김밥은 현미밥이나 키토 김밥으로 바꿔서 먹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후 10분 걷기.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혈당 관리가 쉬워집니다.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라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건강을 잃기 전 사소한 습관으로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분명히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한 끼, 건강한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한 스푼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건강 정보 얻어보세요.